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타이너TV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제가 집에서 키우는 물고기한테 밥을 주는 영상을 찍을 건데, 그리고 여기 위에 비밀 봉투 여기 있죠? 씌워놓는 이유가 얘네들이 막 튀어 올라요. 그래가지고 그거 방지하기 위해 해놨고요. 이렇게 먹이는
제한 없이 보장되죠?
이렇게 있고요. 있습니다. 근데 숟가락이 없어서 이 플라스틱으로 할 거예요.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그냥 놓을 데가 없는데 잠깐 놓을 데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게요.
61세에서 75세는 보철 특약이 제외됩니다.
냄새가 진짜 구려요.
스케일링 정기검진은 매년 한 번씩 10,000원, 매복된 발치, 아말감, 파노라마 사진, 단순 발치는 각각 10,000원, 컴포짓 레진 5만 원을
됐어. 조금만, 이 정도만 주면 된다니까 주도록 하겠습니다.
첫날부터 보장해드립니다.
보장을 많이 받으면 보험료가 오르지 않을까요?
보험료 전혀 오르지 않습니다. 갱신도 없습니다. 상해 1급 10년 만기 전기 월납
지금 초점이 맞아야 할 텐데.
32,530원, 여기에 만기 시 만기 환급금도 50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.
이 정도면 초점이 잘 맞겠죠?
전화해보세요.
잘 먹고 있는데 얘가 지금 카메라를 무서워하나 봐요.
만기 시에는 일부 환급이 가능합니다.
초점이 지금
상해에 대한 보장은 첫날부터 시작됩니다.
좀 뒤에서 할게요. 여기 밑에는 그거예요.
30일 이내에 청약철회 청약 미복지 및 약관과
잠시만요.
미수령, 품질 보증
자, 됐습니다. 여기 그냥 마땅치 놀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 약에다가 넣었고요. 여기 뒤에는 제가 먹던 약이라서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뭐 이거 그게 뭐지? 아무튼 무슨 주는 약인데 언제 제가 10,000원짜리 샀다가 이게 없어가지고 죽었어요, 다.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먹는 건 다 했으니까. 응? 벌써 다 먹었어? 뭐 빨리 30초 이내로 먹어야 된다니까. 뭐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난 실험이나 이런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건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바이.